Thank you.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부산 에잇턴! 안녕하세요, 에잇턴입니다.
Hello guys.
여러분 즐기시고 계신가요? 아, 이렇게 날씨 좋은 날 한강에서 여러분들과 공연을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저희 오늘 준비한 무대 많으니까 끝까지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저희 1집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WE라는 곡이었고요. 제목 그대로 저희들의 에너지를 담은 곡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들려드릴 곡은 Say My Name이라는 곡인데요. 이 노래 역시 저희 에이턴을 떠올려주시면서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중요한 말씀드릴 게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저희가 지금 엠넷에서 방영하고 있는 로드 투 킹덤이라는 프로그램에 열심히 참가 중인데요. 알고 계신 분 계신가요? 네, 정말 열심히 좋은 무대 많이 만들고 있으니까 저희 에잇턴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여기서 Say My Name이랑 또 특별한 곡 하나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에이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